네, 안녕하세요. 네, 금주 AI프렌즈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어제 방송을 했어야 됐는데 어제 나라 일을 하는 숙제가 밀려가지고 거의 새벽까지 보고서 쓴다고 미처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낮에 빠르게 준비해서 간단하게 금주에 한 주 동안 있었던 일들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가장 처음에 OpenAI에서 Agent SDK를 오픈했습니다. 기존에 에이전트 관련돼 가지고 Swarm이라는 라이브러리가 있었는데 이게 조금 이제 시험적이고 원래 교육 목적으로 만든 거였죠. 약간 그런데 이 이제 기능이 확장돼서 이제 정식으로 OpenAI Agent SDK로 이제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에이전트들처럼 좀 더 체계적으로 정리된 것 같아요. 우리가 에이전트에 필요한 tool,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guide rail이라든지 tracing이라든지 이런 기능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다양한 기능들이 체계적으로 잘 정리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OpenAI에 제공하는 인공지능 모델들을 활용할 수가 있고, tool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아시다시피 function calling이라든지 web search, 그리고 computer use, 우리가 어떤 화면 제어할 때 쓰는 computer use 같은 기능들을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날리지는 vector store, 원래 있던 어떤 vector store라든지 file search 기능들 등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이렇게 모아서 Claude로 그림을 그려보라고 했는데 이게 적당히 잘 그려진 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진영에서는 MCP라고 해서 에이전트의 일종의 표준입니다. 그래서 MCP는 이 X에서 계정을 보면은 AI 에이전트를 위한 일종의 USB-C 같은 어떤 표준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표준을 통해서 우리가 다양한 어떤 작업을 하는 것을 하나의 어떤 여러 가지 에이전트를 이제 갈아 끼면서 해볼 수 있는 거죠. 이런 표준이 잘 정의된다 그러면은 에이전트를 좀 더 효과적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고 개발이 좀 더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Manus, 지난주에 이야기 나왔던 이슈가 됐었던 Manus의 코드가 유출됐다라고 하죠. 그래서 누군가 이 Manus 시스템에 들어가서 자기 자신 파일을 압축해서 보내달라고 하니까는 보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Manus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GitHub에 올라가서 좀 이슈가 됐었는데, 이게 실제로 실행해 보신 분들 소감으로는 약간 성능이 좀 시원찮다. 약간 그래서 이게 정말 이게 완전히 더 코드가 유출된 건지 아니면 그냥 약간 낚시인 건지 이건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에너지기술연구원의 이재현 박사님께서 알려주셔가지고 저는 대단히 개인적으로 유용하게 잘 썼습니다. 앨런 AI 연구소에서 OLMo-2라는 모델을 공개했는데, 이 모델이 이제 공개된 거의 의미는 학습하는 코드하고 데이터까지 모두 공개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초로 우리가 이제 GPT 3.5라든지 GPT-4 미니를 능가하는 이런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하는 레시피까지 모두 공개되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 모델의 성능 자체는 사실 기존에 있는 LLaMA라든지 이런 것보다 더 좋지는 않습니다만은 보시면은 이 X축이 학습에 필요한 계산량입니다. 이런 계산량에 비해서 우리가 좋은 성능의 인공지능 모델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상업적으로는 이런 표는 큰 의미가 없을지 모르겠지만은 학계에서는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떻게 하면 적은 자원으로 우리가 좋은 모델을 만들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튼 이 표상에서 보면은 우리가 가능한 한 적은 자원으로 꽤 경쟁력 있는 모델을 만들 수가 있고 그 관련된 학습 코드나 데이터 모든 것이 공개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 표를 보시면은 그 OLMo 2 같은 경우 이제 FLOPS로 계산하는데 1.3 10의 24승 FLOPS 정도의 자원이 필요하다고 나와 있고요. 근데 요 자원이 보시면 LLaMA를 학습했을 때 Llama 3.1이나 3.3을 학습했을 때 기준으로 모델 크기가 좀 다르긴 하네요. 약 5분의 1 정도. 그리고 비슷한 사이즈의 Qwen이나 이제 Gemma를 학습했을 때에서는 약 3분의 1 정도 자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델 자체가 아주 뛰어나다기보다는 기존의 비슷한 사이즈의 모델의 약 3분의 1 정도 되는 자원으로 꽤 경쟁력 있는 모델을 만들 수가 있고 이러한 모델을 만드는 소스 코드와 데이터가 모두 오픈되었다라는 것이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저도 사실 이런 계산을 처음 해봤었는데 이 표에서 보면은 32 billion 모델의 학습량이 1.3의 10의 24승 FLOPs고요. 여기 학습에 사용된 자원이 H100 8장짜리가 160개 노드입니다. 그래서 산술적으로 1280장이 사용됐고 이걸 이제 H100 한 장 계산량을 이제 한 장에 우리가 그 계산량이 teraflops로 계산해 보면은 약 대략 1000 teraflops가 되고요. 이걸 가지고 이렇게 계산을 해 보면은 이 자원 가지고 학습에 약 11일에서 12일이 걸렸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얼마 안 걸린 것 같은데 이거를 이제 돈으로 환산하면은 한 번 학습하는데 약 16억 정도 비용이 소요됩니다. 16억 정도. 물론 이제 이게 한 번에 학습이 당연히 안 되겠지만은 일단 이제 32 billion 정도 되는 모델을 학습하는데 한 1000장 정도 있으면은 대충 한 2주면은 학습이 되고 이게 클라우드 비용으로 따지면은 대충 한 20억 정도면 한 번 학습은 할 수 있다. 요 정도 이제 감이 대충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학습할 때 뭐 pre-training이라든지 mid training, pre 그다음 아, 잘못 썼네요. post training인데 오타입니다. Post training 세 가지로 나눠서 어떤 데이터를 썼다라고 다 공개가 되어 있고요. 이 토큰 수 기준으로 우리가 pre-training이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죠. 한 90% 이상이 pre-training에 걸리는데 여기 보시면 약 이 데이터를 가지고 1.5 epoch, 그러니까 최대 한 6조 토큰 정도를 학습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그 이후로 이제 조금 더 이제 이 데이터를 뭐라고 할까? 좀 잘 또 재샘플링하고 잘 좀 정교하게 만들어서 이제 mid training하고 그 마지막으로 한 게 이제 post training입니다. 이제 post training 같은 경우는 이제 고품질 지시 데이터로 가지고 학습을 잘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또 이걸 하기 위해서 약간 또 자체적으로 우리 트레이너 학습하는 이 트레이너라는 걸 공개를 했고요. 이 트레이너 사용하면은 뭐 여러 가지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뭐 비동기 분산 checkpoint라든지 GPU, CPU 간의 데이터 이동을 최소화한다든지 뭐 다양한 병렬화 기법을 제공한다고 하니까요. 이 밑바닥부터 이런 이제 그 거대 언어 모델을 이제 만들려고 시도하시는 분들은 이런 프레임워크, 라이브러리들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글에서 이제 Gemma 3를 공개를 했습니다. 이 모델의 뭐 파워풀한 점은 그냥 요 표 그림 하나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각화를 대단히 잘한 것 같아요. 이 모델의 이제 챗봇 아레나 성능을 보면요. 딥시크 R1보다는 성능이 떨어집니다. 분명히 떨어지죠. 떨어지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우리는 GPU 한 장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우리가 딥시크 R1 같은 경우는 뭐 이거를 서빙하기 위해서 뭐 H100 뭐 이만큼 많은 이제 뭐 GPU들이 필요한데 우리 모델은 이제 GPU 한 장으로 돌아간다. 그러면서 성능은 기존에 이제 딥시크 V3, 우리가 reasoning 이전의 모델이죠. V3라든지 아니면 O3 미니나 기타 이제 다 기존에 이제 공개됐던 모델들 혹은 서비스하고 있는 모델들보다 훨씬 뛰어나면서 상당히 이제 경량화해 가지고 27 billion이라는 작은 사이즈지만 좋은 성능을 보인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이 가장 큰 모델이 27 billion이고 이게 제일 작은 모델은 이제 1 billion, 1 billion 정도 모델이 있는데 이게 1 billion 정도 모델이면은 CPU에서 잘 동작합니다. 노트북 CPU에 상당히 잘 동작하고요. 이제 한 4에서 4 billion 이상 되는 것부터는 사실 GPU가 좀 필요하죠. 근데 사용해 보신 분들 후기로는 1 billion 정도 되는 아주 작은 모델인데도 한글이 상당히 잘 나오는 걸 보고 되게 놀랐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점점 이제 작은 사이즈지만 좋은 모델들, 쓸 수 있는 좋은 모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재현 박사님 네, 이거 정리하신 자료를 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Gemini 쪽에서 모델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 context 사이즈가 상당히 깁니다. 우리가 기존의 어떤 Gemini 모델들도 그런데 보시면은 이 context 사이즈가 상당히 길어 가지고 보시면은 이게 큰 이제 Gemini 모델의 큰 장점이고, Gemma 3 같은 경우는 128K니까 아주 크진 않네요. 이제 요즘 나오는 이제 오픈 소스 모델들도 이 정도 크기는 제공하니까 아무튼 뭐 꽤 큰 입력을 받을 수 있는 것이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Gemini 2.0 Flash에 이제 이미지 생성 편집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톡 AI프렌즈 한 톡방에서 사이오닉 윤도균 님하고 헬미다 박형중 님께서 이제 그림을 올려주셔서 제가 가지고 왔고요. 이 그림 올려놓고 이렇게 말로 가지고 편집도 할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또 이런 기능이 추가되었다. 이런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Baidu에서 ERIN 4.5라는 모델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이 상당히 성능이 좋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GPT 4.5하고 비슷한 성능인데 뭐가 문제냐? 지금 GPT 4.5 같은 경우는 API 비용이 상당히 비쌉니다. 상당히 비싼데 지금 Baidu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ERIN 모델은 API 가격이 100분의 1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싼 가격으로 서비스를 하게 되니 거꾸로 OpenAI 얘들 왜 이렇게 최적화를 못하고 있어? 약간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싸게 좋게 쓸 수 있는 이 모델들이 많이 생기면서 좀 OpenAI도 좀 많이 초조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네이처에서 그 인공지능 기반의 이제 논문 오류 검출 도구를 개발했다고 얘기합니다. 저 인공지능 써서 이제 연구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는데, 왜냐하면은 연구하는 과정도 사실 되게 반복적인 과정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연구들, 이미 이제 출판된 논문들 중에서 일부 논문들 같은 경우는 뭐 오류가 많이 있겠죠. 이 오류가 실수일 수도 있고 아니면 리뷰어들이 미처 걸러내지 못할 수도 있고 누군가 의도적으로 뭔가 숨겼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기존에 이제 publish된 논문들의 오류, 뭐 내가 처음 했다고 했는데 사실 처음이 아니었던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에 대한 것들을 이제 인공지능으로 잡아내자 해서 이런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고요. 뭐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오탐률이 있기 때문에 뭐 멀쩡한 연구자가 다시 또 오명을 뒤집어 쓸 수도 있다는 이런 우려도 있기 때문에 꼭 사람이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근데 이런 도구를 약간 연구 제안서 필터링하는 과정에 썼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연구 제안서 평가할 때 뭐 세상의 모든 연구를 다 모르기 때문에 사실 제한된 정보만 가지고 이렇게 평가하다 보니까 뭐 제대로 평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1 차적으로 인공지능이 이 제안서에 대해서 진보성이나 중복성들을 이제 미리 판단해서 리포트 형태로 만들어 놓고 이제 그걸 인간 리뷰어가 판단해 가지고 이제 과제를 심사하는 이런 시스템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조금 더 좀 공정하게 과제가 선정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이제 인공지능이 또 뉴스가 있는데, 인공지능으로 쓴 페이퍼가 ICLR이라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인공지능 컨퍼런스 중에 하나죠. 여기다 accept가 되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걸 보고 '아, 정말 엄청난 일이 일어났구나.' 해 가지고 이렇게 설레발쳐서 여기저기 좀 퍼날랐는데, 좀 실망스러운 거는 ICLR의 정규 트랙이 아니라 워크샵입니다. 워크샵. 워크샵은 조금 그 눈높이가 낮거든요. 워크샵은 주제만 맞고 논문을 뭐 아주 뭐 이렇게 뭐 거기도 이제 경쟁률이 좀 다르긴 하지만은 아주 뭐 훌륭하지 않아도 받아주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실망했지만 그래도 그 워크샵에서 아주 높은 평점으로 accept가 되었고요. 이게 주최 측하고 사전에 협의가 됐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게 사실 논란이 있잖아요. 인공지능으로만 쓴 논문이 또 accept 된다는 것도 조금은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게재 전에 철회를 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논문을 이제 accept 시켰을 때 이 논문을 리뷰한 사람들 기분이 어떨까 조금은 그런 생각들이 드네요, 지금. 왜냐하면 좀 기분 나쁠 것 같아요. 인공지능이 쓴 논문을 내가 엄청 열심히 읽으면서 리뷰했다는 거가 조금은 이제 인간의 노력이 컴퓨터한테 이용당했다는 생각도 들면서 조금은 기분 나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단톡방에 올라왔던 내용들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코난쌤께서 이제 선생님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물리 이런 것도 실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뭐 시뮬레이터나 뭐 교구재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클로드로 이런 물리 실험하는 어떤 시뮬레이터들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뭐 간단히 잘 만들어 주더라. 되게 놀랍더라. 잘 활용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되게 좋은 어떤 응용 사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뉴스들이 있었죠. 인공지능이 사용자 AI가 그 코딩을 하라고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커서 AI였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했는데 너무 일을 많이 시키니까 인공지능이 코딩을 거부하더라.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근데 저는 이거는 이제 또 재밌는 뉴스긴 한데 아마 너무 많이 사용하면 다 돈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을 내부 프롬프트 같은 걸로 좀 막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너무 긴 코딩을 해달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너무 자주 요청하면은 얘가 조금 자제하라는 식으로 프롬프트나 아니면 내부적으로 그런 코드가 돌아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아무튼 이게 재밌는 뉴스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게임 중에 막히면 AI가 도와준다. 우리가 MS, 엑스박스 코파일럿 기능에 이제 인공지능이 뭐 포함돼서 막히고 영 답답하면 힌트도 주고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해지는 것 같습니다. 예, 티웨어 노지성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코난쌤께서 이렇게 또 우리 Hugging Face에 올라갔던 모델들을 이제 시각화하는 것도 논문이 나왔죠. 이 시각화 대단히 인상적으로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시각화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떤 이제 그 Hugging Face 모델들에부터 이제 그부터 다시 fine tuning한 어떤 modification 한 이런 모델들이 이제 파생돼 나왔는지, 일종의 우리가 논문 같은 경우도 이런 좋은 논문은 citation이 많이 돼서 그만큼 임팩트가 많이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인공지능 모델도 어떤 인공지능 모델이 많이 활용됐는지 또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시각화하는 것들 되게 재미있습니다. 어떤 모델들이 가장 이제 활용이 많이 되었는지, 그리고 이 모델 통해서 어떤 모델이 만들어졌는지를 다 볼 수가 있고요. 재미가 근데 조금 보면은 이 모델 사이즈가 대부분 좀 작습니다. 작으니까 아무래도 한 30 billion, 70 billion 되는 크기의 모델들은 커뮤니티 차원에서 이렇게 활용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좀 작은 모델들이 많이 여기서 이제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POE라는 우리가 인공지능 그 서비스들을 모아서 서비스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죠. 여기서 이 재밌는 통계를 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람들이 뭘 많이 쓰느냐 봤더니 처음에는 OpenAI의 챗GPT라든지 뭐 이런 것들 많이 썼는데 이 클로드를 상당히 많이 씁니다. 지금 그냥 감으로 봤을 때는 클로드가 지금 챗GPT하고 크게 차이 나는 것 같지가 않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글 쓰는 거는 사실 클로드를 따라갈 챗GPT가 못 따라가는 것 같고, 지금 이제 GPT 4.5로 가면서 사실 클로드에 맞먹을 정도로 이제 글을 잘 쓰긴 하지만은 좀 느리고 API로 쓰긴 좀 비싼 면이 있죠. 그래서 POE 서비스에서 보면 이제 클로드도 상당히 많이 쓴다.
네, 그래서 이제 거의 보면은 저는 좀 놀랍네요. 우리가 거의 사실은 그냥 시장으로 봤을 때는 그냥 유료 구독자 수로 봤을 때는 챗GPT가 압도적으로 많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서비스들을 모아놓은 플랫폼에서 보면은 클로드도 상당히 경쟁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월 12일에 오픈 리서치의 김일두 대표님께서 제가 모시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때 이런 사실을 저도 발표 듣기 전까지는 뭐 퍼플렉시티하고 어떤 기능이 다른지 몰랐었는데 이번에 정식으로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설치해서 이제 좀 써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응원해드립니다. 응원하고 그리고 뭐 계신 분들도 기회가 되면 설치해서 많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고요. 근본적으로 조금 추구하는 바는 우리가 검색 엔진을 사용하지 않고 end-to-end로 바로 답변하는 일종의 이제 search foundation, search QA, neural search foundation model을 좀 만드는 거를 추구하고 계시고, 그 아이디어를 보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여튼 검색을 하고 LLM이 분리된 게 아니라 우리가 한 번에 하기 때문에 검색 시간이 없이 바로 답변이 나온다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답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꼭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금주의 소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이브 코딩이라 그래서 입으로 코딩하는 시대가 왔는데 저는 이제 입으로 R&D 하는 시대가 오지 않았나. 우리가 인공지능으로 R&D도 이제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효율적으로 해야 되는 시대가 왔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 작은 크기의 좋은 모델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뭐 Gemma3 대단히 놀랍고요. 그다음에 MS에서 만든 Phi-4도 있고, 그다음에 뭐 중국에서 만든 Qwen은 상당히 Qwen Max도 있고 좋은 모델들이 많아져서 뭐 노트북에 넣어서 돌아갈 정도의 모델 중에서도 꽤 괜찮은 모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모델들이 뭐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뭐 행복한데, 근데 약간 또 이렇게 한국에서 보면은 이렇게 좀 경쟁력 있는 모델이 있나 생각해 보면 좀 걱정이 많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큰 모델을 학습하는 것이 생각보다 넘사벽은 아니다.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혀 각이 안 나왔었는데 앨런 AI 연구소에서 이제 모델하고 어떤 레시피, 오픈 소스들 다 이제 공개가 되면서 어느 정도 돈이 드는지 이제 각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가 30 billion 정도 모델을 한 번 학습하는데 얼마 정도 비용이 든다라든지, 어느 정도 자원이 있으면은 뭐 1, 2주 정도 안에 학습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좀 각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좀 뭔가 회사 입장에서는 뭐 좀 약간 어느 정도 투자를 해야 될지 좀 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에이전트 관련돼서 이런 라이브러리들이, 많은 라이브러리들이나 표준들이 쏟아지고 있고, 이것도 뭐 어딘가 어딘가 통합이 되겠죠. 어떤 이 에이전트들도 수많은 라이브러리들이 있고, 그다음에 뭐 OpenAI도 오늘 이번 주 발표했고, MCP라는 표준도 이제 생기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언젠가는 이제 한 곳에 모이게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모두가 다 이런 에이전트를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치려고 그랬는데, 네, 그렇죠. 뭐 이렇게 인간 명령을 거부한다 그랬는데 이건 약간 과장인 것 같아요. 과장보다 아마 내부적으로 너무 많이 못 쓰게 프롬프트 같은 걸로 좀 막아놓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여기 주최 아마 그 리뷰어하는 분들은 아마 몰랐을 겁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게 ICLR라서 받아준 걸까요? 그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마 이게 사전에 협의가 된 건지 아니면 accept 되고 나서 주최 측에 알린 건지 모르겠고요. 이게 협의가 어떻게 될지 협의가 끝나지 않아서 게재를 저희가 철회, 우리가 논문 철회를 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27 billion 모델은 그렇죠. 이게 그 4비트 양자화 모델을 쓰면은 나누기 2 정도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뭐 GPU에 13, 14기가 뭐 정도 메모리가 있으면 되기 때문에 GPU 하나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크게 봤을 때 우리가 이제 30 그 요즘 4비트 양자화 모델 같은 경우는 한 30 billion 모델까지도 메모리 24기가 정도 되는 GPU 한 장으로 돌아갑니다. 한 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강조를 하는 것 같아요. 꼭 우리 뭐 H100 같은 하이엔드가 없이도 양자화 모델은 GPU 하나만 있어서 개인 PC에서 돌릴 수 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맥을 쓰는데 맥 같은 경우 또 메모리 많은 모델을 많이 구매하면은 상당히 쾌적하게 잘 돌아갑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리가 좀 좋아졌습니까? 마이크 세팅이 좀 바뀌었는데 아무튼 깨끗하게 들렸었으면은 좋겠고요. 아무튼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